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f1, f3은 0이고요. 자, 방정식 fx의 0은 모든 실근의 양수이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근이 지금 1과 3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3차니까 근이 하나 더 생길 수 있겠죠. 근데 근이 양수라고 했으니까 나머지 한 근을 제가 p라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p. 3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근이 1, 3, p가 되겠죠. 이렇게 되고 뭐 p가 1이나 3과 겹쳐서 중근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수 a래요. 함수 gx는 절대값에 fx 그 다음에 fa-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 자, 절대값 있는 함수의 또 미분 가능 성질입니다. 만약에 이 절대값 안에 있는 함수가요, 얘를 1차의 형식으로 끊고 지나가요. 만약에 여기 a라고 할 때 x-a 인수 이거 하나만 가지면 이런 식으로 끊고 갑니다. 절대값 씌우면 이 아랫부분이 접어 올려지기 때문에 여기서 미분이 불가능한 상태가 돼요. 자, 근데 x 빼기 a의 제곱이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렇게 되거나 또는 이런 모양으로 접하기 때문에 이거는 접어 올려도 미분이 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X 빼기 a의 세제곱 이런 모양이 돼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또 기울기가 0이 되기 때문에 접어 올려도 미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미분 가능하려면요, x축과 만나는 지점에서는 이 인수가 두 개 이상 겹쳐야 돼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이거는 미분이 불가능합니다. 여기서 지금 0이 되는 값이 1, 3, p 이렇게 나왔고요. 이 부분이. 자, 이 값은요. 자, 이 값이 0이 되는 x를 구해보면, 자, 이 값이 지금 1, 3, p일 때 0이기 때문에 x 값을 구해보면 1이 되려면은 a-1, a-1일 때, 그 다음에 3이 되려면 a-3, 그 다음에 a-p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방정식이 0이 되는 근이 1, 3, p, 그 다음에 a-1, a-3, a-p 이렇게 돼요. 자, 근데 이게 미분 가능하려면 근을 최소한 중근 이상씩 가져야 돼요. 하나만 있는 건 안 되고 겹치는 부분이 다 생겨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p가 1인 경우, 1과 같은 경우, 그 다음에 3과 같은 경우, 그 다음에 1, 3이 아닌 경우 이렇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P가 이제 1인 경우를 보면요. P가 1이면 해가 1, 1, 3 이렇게 1, 1 겹쳤고요. 그 다음에 3 이렇게 되고요. 그러니까 P가 1이면 여기가 a-1, 여기 또 a-1, 그 다음에 a-3 있는데 작은 거 왼쪽에 쓸게요. a-3이 있고 a-1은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근데 최소한 중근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이 3이 이쪽에도 3이 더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3이 나오려면 여기서 a 값이 6, a 값이 6이면 3, 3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겹치고 어차피 요거는 겹쳤기 때문에 중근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요 값과 요 값이 같아져요. 그러면 a가 4면 같아지겠죠. 4면 같아지는데 여기다 4 집어넣으면 이것도 1 되기 때문에 이거랑도 겹쳐집니다. 그러면 3중근씩 갖게 돼서 a가 4인 경우도 가능합니다. 두 가지 일단 찾았는데 이때 이 GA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이 값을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A는 A 대입하면은 FA에 여기 A 대입하면 F0이 되겠죠. 요거의 절대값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자, A가 먼저 6인 경우를 보면은 식이 x-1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6 집어넣으면 x 빼기 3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5니까 x-5의 제곱. 자, 이거의 절대값입니다. 이렇게. 자, 요 값에 A가 6이니까 자, 6을 대입하면은 여기가 F6 곱하기 F0의 절대값 이렇게 돼요. 6을 대입하면 이거 5의 제곱 곱하기 여기 3의 제곱 곱하기 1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여기 끝이네요. 여기 gx네요. 여기 gx고 6 대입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값을 계산하면은 25 곱하기 9에서 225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 a가 이제 4인 경우, 4인 경우는 이 gx식이 4 대입하면은 여기가 1, 1이 3개니까 x 빼기 1의 세제곱, 그 다음에 이거 다 3이니까 x 빼기 3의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자, a에 여기 4를 대입을 해주면 4 빼기 1은 3이죠. 3의 세제곱 곱하기 1의 세제곱이니까 1, 그래서 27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같은 방법으로 p가 이제 3인 경우 보겠습니다. 3이면요 1, 3, 3 이렇게 되고요. 해가 여기 3이면 a 빼기 3이 두 개가 있고요. A 빼기 3, a 빼기 3, 그 다음에 a-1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두 개는 벌써 중근이 됐죠. 그러면은 이제 요거 1이 겹쳐야 됩니다. 그러면 요 값이 1이 되거나 요 값이 1이 돼야 돼요. 만약 요 값이 1이 되는 상황은 a 값이 4면 됩니다. 자, a 값이 4면은 F, gx식을 바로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4면은 여기 1, 이것도 1이니까 1이 3중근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a에 4 대입하면은 3, 3, 3에서 x 빼기 3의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A에 4를 대입하면은 3의 세제곱 27, 이건 1이니까 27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1이 요 값과 같아지는 경우, 이렇게 같아지려면요, a 값이 요거 이렇게요. 그럼 a 값이 2면 됩니다. A가 2인 경우, 자, a가 2면요, 1, 1 같으니까 이제 gx식이 x-1의 제곱. 그 다음에 a가 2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1 돼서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생기고 3도 있으니까 x 마이너스 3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1을 대입해 보면 1, 3의 제곱인 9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 이때는 9가 나옵니다. 자, 현재까지 나온 것 중에서 이거 225, 요 값이 현재 제일 큽니다. 최대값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가 1과 3이 이제 아닌 경우. 자, 아닌 경우면 이 근이, 자, p가, 자, 이 근이 3개가 나오죠. 그러면 이것도 서로 다른 색은, 이거 요거하고 요거하고는 다 서로 다른 색인데 이게 다 겹치는 게 생기려면요, 간격이 다 똑같아야 됩니다. 여기가 지금 요거 세 개를 제가 제일 작은 거, 만약에 p가 3보다 큰 경우 그러면은 이 a 빼기 p가 제일 작기 때문에 a 빼기 p, a 빼기 3, a 마이너스 1 이렇게 써볼게요. 이거 대신에. 자, 순서대로 쓴 겁니다. 그러면 겹치려면은 이 값이 서로 같아져야 돼. 이렇게 세 개가 다 이렇게 같아지려면 이 간격이 2이기 때문에, 자, 이 간격이 2죠. 그럼 이 간격도 2가 돼야 돼요. 간격이 다 같아야지만이 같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려면 a 값은 6이 돼야 돼요. 같아져야 되니까 여기 a 값 6, 같은 간격이면 p 값은 5가 돼야 됩니다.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또 gx를 구해보면 절대값 이렇게 있고요. P, 자, a가 6이면 6, 여기 3이, 그러니까 1, 3, 5가 두 개씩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x 빼기 1의 제곱, x 빼기 3의 제곱, x 빼기 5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에 a 값 6을 대입해 보면 5의 제곱, 여기는 2의 제곱, 여기가 3의 제곱이네요. 3의 제곱, 그 다음에 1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25 곱하기 9니까 아까 225 똑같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자, 여기 P가 이제 이쪽이 아니라 이게 같은 간격인 게 여기 사이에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자, 1, P, 3. 자, 이런 경우는 이제 P 값이 2가 되면 되겠죠. 이때는 P는 2가 되면 됩니다. 자, 2가 되고 이때 순서가 이게 제일 작은 게 A-3이 이때는 제일 작아져. 이 순서대로 써보면 여기가 A-3, A-P, A-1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A 값이 4가 되면 되겠죠. A는 4. 그리고 써보면 A는 4고 P는 2일 때입니다.
그러면 이때 gx는 1, 2, 3이기 때문에 x-1의 제곱, x-2의 제곱, x-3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A에 4를 대입하면은 여기 3의 제곱, 2의 제곱, 1의 제곱 그래서 4, 9, 36 이렇게 됩니다. 자, 다 구했고요. 이제 최대값이니까 아까 225 이 값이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